시편 오십오 편 일 절부터 이십삼 절입니다. 하나님이여, 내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할 때에 숨지 마소서. 내게 굽히사 응답하소서. 내가 근심으로 편하지 못하여 탄식하오니 이는 원수의 소리와 악인의 압제 때문이라. 그들이 죄악을 내게 더하며 노하여 나를 핍박하나이다. 내 마음이 내 속에서 심히 아파하며 사망의 위험이 내게 이르렀도다. 두려움과 떨림이 내게 이르고 공포가 나를 덮었도다. 나는 말하기를 만일 내게 비둘기같이 날개가 있다면 날아서, 날아가서 편히 쉬리로다. 내가 멀리 날아가서 광야에 머무르리로다. 내가 나의 피난처로 속히 가서 폭풍과 광풍을 피하리라 하였도다. 내가 성내에서 강포와 분쟁을 보았사오니 주여 그들을 멸하소서. 그들의 혀를 잘라 버리소서. 그들이 주야로 성벽 위에 두루 다니니 성중에는 죄악과 재난이 있으며 악독이 그 중에 있고 압박과 속임수가 그 거리를 떠나지 아니하도다. 나를 책망하는 자는 원수가 아니라 원수일진대 내가 참았으리라. 나를 대하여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나를 미워하는 자가 아니라 미워하는 자일진대 내가 그를 피하여 숨었으리라. 그는 곧 너로다. 나의 동료, 나의 친구요, 나의 가까운 친우로다. 우리가 같이 재미있게 의논하며 무리와 함께하여 하나님의 집 안에서 다녔도다. 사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임하여 산채로 스올에 내려갈지어다. 이는 악독이 그들의 거처에 있고 그들 가운데 있음이로다. 나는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로다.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내가 근심하여 탄식하리니 여호와께서 내 소리를 들으시리로다. 나를 대적하는 자 많더니 나를 치는 전쟁에서 그가 내 생명을 구원하사 평안하게 하셨도다. 옛부터 계시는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들을 낮추시리이다. 셀라. 그들은 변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함이니이다. 그는 손을 들어 자기와 화목한 자를 치고 그의 언약을 배반하였도다. 그의 입은 우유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그의 마음은 전쟁이요 그의 말은 기름보다 유하나 실상은 뽑힌 칼이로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그를 그들로 파멸의 웅덩이에 빠지게 하시리이다. 피를 흘리게 하며 속이는 자들은 그들의 날에 반도 살지 못할 것이나 나는 주를 의지하리이다. 아멘. 오늘 말씀 시편 오십오 편 일 절부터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다윗이 쓴 시 가운데 그가 통치했던 그 말기에, 말기에 발생한 압살롬의 반역 사건으로 인해서 위기 상황에 관련되어 지어진 열 편의 시 가운데 하나입니다. 특히 오늘 말씀, 오늘 시편은 한, 한마디로 말해서 친구에게 배신당한 자의 기도라고 할 수 있는데, 시 전편에 걸쳐 무엇보다도 인간적으로 믿었던 자신의 친아들 압살롬, 그리고 자신의 친구이자 모사였던 아히도벨, 도벨로부터 배신당했기 때문에 느껴야 했던 다윗의 쓰디쓴 그런 비애와 뼈아픈 절망감이 깊이 묻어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오늘 오십오 편은 탄식, 간구, 찬양이라는 그런 어, 전형적인 비탄시의 특징을 벗어나서 압살롬과 아히도벨의 배신 앞에서 부르짖는 탄식이 주를 이루다가 마지막 부분에 가서야 비로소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런 신앙 고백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인간적으로 신뢰했던 사람들로부터 배신당한 다윗의 그런 충격이 굉장히 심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오늘 말씀을 좀 보게 되면 먼저 일 절부터 팔 절 말씀은 원수들로부터 압제를 당하는 다윗이 자신의 궁핍한 처지에 대해서 하나님께 아뢰고 자신의 간구에 응답해 구원해 달라 호소합니다. 그리고 구 절부터 십오 절은 자신을 배신한 자가 본래 자기의 원수가 아니라 자기가 인간적으로 신뢰했던 동료고 친구였다라는 것, 그래서 그들의 악행을 고발했고 그들에게 사망에 이르도록 저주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십육, 이어서 이어진 십육 절부터 십구 절은 하나님의 기도 응답과 원수에 대한, 원수들에 대한 보응을 확신하는 내용, 확신하고 또 이십, 마지막으로 이십 절부터 이십삼 절은 친구를 배신한 자에 대해 고발하며 하나님의 보응에 대한 확신을 다시 선언하는 그러한 내용의 말씀입니다.
이런 말씀을 보면서 오늘 말씀을 보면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의 어, 그리스도인들, 성도는 하나님의 세심한 관심과 돌봄으로 살아가는 자들이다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일 절 말씀을 보면 다윗은 하나님이여 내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할 때 숨지 말아달라 이렇게 호소합니다. 즉 다윗은 하나님께 자신의 기도에 대해 응답해 주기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흥미롭게도 다이, 어, 다윗을 보면 하나님께 숨지 마시기를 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어떻게 숨을 수 있는가 생각할 수, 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숨는 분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어디서나 다 언제 어디서나 늘 계시는 분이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숨다라는 말, 이 말을 보게 되면 어, 무시하다, 외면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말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신명기 이십이 장 사 절 말씀을 보면 내 형제의 나귀나 소가 길에 넘어진 것을 보거든 못 본 채 하지 말고 너는 반드시 형제를 도와서 그것을 일으킬지니라 라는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바로 여기서 못 본 채 하다라는 말이 오늘 말씀 본문에 나타난 숨다라는 말과 같은 의미의 단어입니다. 즉 다윗은 하나님께 어려움에 처한 자신을 못 본 채 하지 말아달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다윗의 처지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못 본 채 하고 자신의 기도를 외면하신다면 정말 아무 소망도 가질 수 없는 그런 상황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께 자신을 외면하지 말아달라 간곡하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사실 다윗의 시를 보게 되면 오늘 말씀과 같은 형식의 기도들이 자주 등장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인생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자신을 숨기시고 가리우시는 것만큼 두렵고 어려운 것이 없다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던 다윗의 신앙에서 비롯된 그런 기도다라는 것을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 있어서 가장 두려운 것은, 두려운 일은 하나님으로부터 외면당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께 기도해서 응답받지 못할 때 그것처럼 비극적인 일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관심 속에서만 살아갈 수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으로부터 외면당하는 고통, 그것은 무기력한 갓난아이가 부모로부터 외면당하는 것을 생각해보면 쉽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갓난아이는 부모의 세심한 관심과 돌봄이 없이는 단 한시도 살아갈 수 없는 그러한 존재임을 알 수 있, 알고 있습니다. 아이, 갓난아이가 부모로부터 외면당하는 것은 또한, 어, 당한다는 것은 곧 죽음을 의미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설령 그 아이가 어떻게 해서 살아남는다 할지라도 그 삶은 정말 비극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바로 하나님 앞에서 바로 그런 어린아이, 갓난아이와 같다라는 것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세심한 관심 그리고 돌봄으로만 살아갈 수 있는 존재다라는 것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 또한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우리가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할 때 우리는 한, 절대적으로 하나님 의지하는 자 되어져야 합니다. 특별히 하나님은 장, 자신의 절대적으로, 자신을 절대적으로 의지하는 그러한 자들, 그러한 백성, 자신의 자녀를 외면하는 그런 일이 없는 분이다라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고 의지할 수 있고 의지해야 합니다. 때로 우리가 보기에 하나님이 우리를 외면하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지만, 기도해도 응답하지 않을 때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극심한 고난에 처하게 될 때 하나도 있겠지만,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외면하고 계시는 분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다윗도 지금 그러한 느낌 속에서 하나님께 숨지 말아달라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다윗뿐만 아니라 욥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욥기를 보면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어느 날 욥은 갑자기 큰 재앙을 당해서 자식들과 재산, 건강까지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욥이 기도해도 하나님의 말씀 응답 없었습니다. 욥은 아무런 이유도 없이 하나님이 자신을 버렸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자신을 철저하게 외면하신다 생각합니다. 욥은 당시 그 심정을 내가 주께 부르짖으오나 주께서 대답지 아니하시오며 내가 섰으나 주께서 굽어보시기만 하나이다. 주께서 나를 죽게 하사 모든 생물을 위하여 정한 집으로 끌어가, 어, 끌어가시리이다 라고 욥기 삼십 장 이십 절부터 이십삼 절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욥이 나중에 다시 회복된 사실이 보여주듯이 하나님은 욥을 버리거나 외면하는 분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단지 뜻하신 바가 있기에 잠시 욥에게 그 고난을 허락하셨을 뿐이고 침묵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은 결코 자신의 백성 버리는 그런 외면하시는 그런 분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정상적인 부모라면 자기 자녀를 외면하지 않습니다. 아니 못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부모보다 은혜롭고 어, 은혜로운 분이기에 우리 인생을 결코 그냥 내버려두지 않으시는 분이다라는 것입니다. 인생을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하여 어, 구원하시기 위해서 자신의 아들까지도 어, 십자가에 못 박게 하신 그 분이기에 우리는 하나님이 절대로 우리를 우리, 우리 앞에서 자신을 숨기시는 분, 우리를 외면하시는 분이지 그러한 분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늘 우리를 바라보시며 우리는 늘 하나님의 관심 가운데 있는 존재임을 또다시 알 수가 있습니다. 갓난아이가 울부짖을 때 그 아이의 어머니가 자신을 아이에게 나타내고 보이고 그를 위해서 일하듯이 하나님도 우리가 부르짖으면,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면 자신의 모습을 드러내 나타내 보여주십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하나님 앞에서 의지, 하나님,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만 의지하고 확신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리고 언제 어디서든지 어떤 때든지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다라는 것 잊지 마시고 늘 기도하며 부르짖으며 나갈 수 있는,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우리는 분노와 슬픔이 생겨날 때 모든 것을 사람이 아닌 하나님께 쏟아야 한다, 쏟아내야 탄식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 다윗은 하나님께 내게 굽히사 응답하소서, 내가 근심으로 편하지 못하여 탄식한다라고 어, 이렇게 호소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여기서 사용한 근심이란 말, 그것은 수풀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여러 잡초들이 어지럽게 엉겨붙어 복잡하기 이를 데 없는 것처럼 그의 마음은 심히 큰 불안과 공포와 걱정에 붙잡혀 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편치 못하다라는 말은 비틀거리다, 흔들거리다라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오늘 말씀은 다윗이, 다윗의 복잡한 감정들로 인해서 심히 비틀거리듯이 마음의 갈피를 잡지 못하고 혼동된 그런 상태에 놓여 있음을 스스로 고백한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오늘 말씀은 배경, 오늘 말씀 배경을 볼 때 다윗이 왜 이런 상태에 놓이게 되었는가, 그 이유를 알 수가 있습니다.
다윗이 재위한 지 약 삼십이 년 정도가 지나서, 어, 지났던 그때 이러한 사건이 발생합니다. 자신의 친아들 압살롬과 자신의 모사이자 친구였던 아히도벨이 공모해서 반역을 일으켰습니다. 다윗은 왕이 된 이후로 수많은 어려움과 고통을 겪어왔습니다. 하지만 온, 어, 오십오 편 본시가 쓰여질 당시 다윗이 느끼고 있었던 고통은 그 이전에 느꼈던 것보다 더 큰 고통이었고 비교조차 할 수 없는 그런 것이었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신의 사랑하는 아들, 그리고 자신이 가장 신뢰했던 신하이자 친구가 자신을 죽이기 위해서 반역하고 달려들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마도 다윗은 누구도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암울하고 혼동된 상태에 빠져 있었을 것입니다. 오죽하면 어, 표준 새번역 성경을 보게 되면 한 맺힌 탄식을 가눌 길이 없어서 나는 분노에 떨고 있습니다 라고 어, 기록 해석하겠습니까? 근데 다윗은 이처럼 갑작스럽게 닥친 기가 막히고 어, 기고 막힌 이런 현실 앞에서 크게 분노하면서 치를 떨고 있지만 이런 감정과 현실에 대한 자신의 생각 결코 다른 사람들 앞에 쏟아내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아들과 신하의 반역을 그들의 지, 어, 그들을 진멸하고 그와 함께한 사람들을 잔인하게 보복하려는 명분으로 사용하지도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다윗은 모든 슬픔과 분노, 아픔을 하나님께 쏟아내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 자신의 한을 풀어달라 호소하고 있습니다. 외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다윗의 성숙한 모습이다라 할 수 있습니다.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다윗을 본받아야 한다라는 것 또한 우리에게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는 함부로 자신의 분노를 겉으로 사람에게 쏟아내지 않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모든 그런 어려움들, 슬픔들, 분노가 있다면 다윗은 항상 하나님께 어, 고백하고 쏟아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역시도 세상 살아갈 때 정도의 차이가 있겠지만 누구에나 부, 누구에게나 분노와 슬픔과 아픔은 있겠지만 그 감정 주체할 수 없을 정도의 일들이 일어나겠지만 그 모든 것들을 다른 누군가에게 쏟아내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쏟아낼 수 있는 그런 모습을 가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즉 우리는 하나님께 부르짖고 외치고 해야 하는 존재다라는 것입니다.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괴롭게 하는 사람들, 그 부류들이 있을 때 그들에게 쏟아내는 것이 아니라 억울하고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있을지라도 목숨에 위태롭다 할지라도 우리를 괴롭히거나 우리를 힘들게 하는 자들을 향해서 그러한 것들을 쏟아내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께 모든 것을 내어 맡길 수 있는, 하나님께 쏟아낼 수 있는 그런 모습, 그러한 성숙한 신앙의, 신앙인의 모습을 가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로 틈을 타지 못하게 하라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마귀로 틈을 타게 하는 그러한 기회 주지 말라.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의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을 향하지 못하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의 말, 바울의 고백처럼, 바울이 전하는 것처럼 모든 슬픔, 분노, 괴로움, 힘든 것들, 모든 상황들을 사람이나 우리를 괴롭혔던 자들에게 쏟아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고백함으로 인해서 모든 것을 하나님께 내려놓을, 내려놓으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신앙인의 모습을 가져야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오늘 말씀은 다윗이 자신이 얼마나 힘든 상황에 놓여져 있는가, 그때 자신은 어떠했는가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자신은 오직 하나님의 관심 안에서 살아갈 수 있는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고백하기를 자신을 외면하지 말라, 말아달라 고백합니다. 외면하실 때, 하나님이 자신을 외면할 때 그때만큼 비극적이고 그때만큼 고통스러운 일이 없기 때문이다 고백하면서 자신의 모든 어려움들을 사람에게 쏟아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탄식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더 간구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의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 역시 우리도 동일하게 하나님의 관심을 갖고 관심을 받고 그 관심 속에서 모든 것을 하나님께 기도하며 호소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가져야 하겠다라는 것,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하나님의 관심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모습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같이 기도하기로 원하는 것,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관심 가운데